메론빵. 어?
자, 아, 고장났습니다.
어?
자, 엄마 보여.
야, 10,000원 다 쓰는 거야?
또 squishy 나오면 레전드.
오, 팝잇!
진짜? 아,
안녕, 아롱다롱TV의 유리.
안녕! 채민이에요.
여러분, 저희 학교 근처에 문방구에 팝잇 뽑기가 나왔습니다.
네.
진짜 이거 영상에서만 보던 건데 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지금 문구점 앞으로 왔는데요. 한번 뽑아볼까요?
까가.
신기하다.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오, 푸시팝.
근데 여기 문방구 안에도 말랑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학교 앞에 바로 이런 게 생겼다니. 자, 이거 팝잇이 몇 번 만에 나올 것 같아요?
저는 한 10번?
이거 제 친구 있어요.
진짜? 몇 번 만에 나올까요?
네. 한 5번?
자, 한번 뽑아봅시다.
이렇게.
우선은 10,000원 바꿨거든요?
네.
오!
자, 한 판에 얼마입니까?
1,000원.
1,000원이요. 근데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해볼게요.
오!
네.
돈을 넣었더니,
이렇게 불빛 나요.
오.
여기 3개 중에서 선택하면 되는 건가?
아, 랜덤이구나.
왜 다 같이 눌러? 그럼 3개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뭐야?
과연?
짜잔.
아, 팝잇은 아니다.
뭐야?
뭐예요?
스퀴시.
뭐야? 팝잇은 아니야, 근데.
달콤한 향기가 나는 귀여운 squishy래요.
귀여워요.
만두야, 만두?
아, 자, 이렇게 하나.
자, 1,000원 이제 제 차례입니다.
네.
난 3번 해볼래, 3번.
그래. 짠. 뭐예요?
팝잇!
진짜? 팝잇?
두 번 만에 나왔어.
오, 잠깐만요. 알았어요. 한번 열어봅시다.
와, 완두콩 팝잇.
진짜?
완두콩 팝잇 나왔다.
어? 아니, 모양이 특이한데?
뜯어줘.
오, 멋지다.
<laughs> 엄마, 근데 두 번째 만에
오.
봐봐.
나왔어, 팝잇이.
귀엽네. 우리 없는 거네.
그니까. 그 완두콩 모양 팝잇 있던 거.
나 한번 만져볼래.
이제 채민이 또 뽑아보자.
나?
나 근데 내 기준 한 번에 나왔어.
응.
2번.
2번.
3, 2, 1.
짠. 뭐 나올 것 같아요?
이상한 거.
짠.
아, 이거 또 squishy야.
아, 스케치도 귀여우니까.
와, 이건 되게 크다.
오!
빵이야?
응, 그런 거 같은데?
멜론빵 같다.
멜론빵 아니면 메론빵.
자.
어?
아, 고장났습니다. 자, 엄마 보여줘.
아, 똑같은 냄새나. 근데 약간 빵 냄새가 섞여 있어. 아.
너네 왜 이렇게 자꾸 냄새 맡아요? 자, 이제 유리.
자, 해볼게요.
자, 뭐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쁜 거 많네.
이거.
아, 오, 미니 무드도? 1,000원? 괜찮네.
또 팝잇!
진짜?
와예.
오,
또 팝잇 나왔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유리는?
난 왜 자꾸 팝잇만 나오지?
우와, 대박. 잘 나오네.
이건 무슨 모양이지? 아, 문어다, 문어.
예쁘다. 그 다음에 이제 채민이.
야, 10,000원 다 쓰는 거야?
또 squishy 나오면 레전드.
친구들이 보고 있어요. 좀 화이팅 하세요. 자,
자, 그럼 나와요. 자.
뭐 나올까요?
오, 팝잇!
진짜?
오! 완두콩 아니야, 완두콩?
예쁜 거다. 뭐 색깔이 되게 화려한데?
나 벌써 두 개야, 팝이.
자, 채민이까지 3개 나왔습니다. 3개. 근데 팝잇 안 나와도 다 말랑이니까 괜찮네요.
근데 말랑이 아닌 것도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저도요.
<laughs> 자, 우리 열판.
그 다음 주세요. 전 좀 팝잇이 너무 많아서 다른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좀 귀여운 거.
또 팝잇이야.
자, 아, 정말? 팝잇 왜 이렇게 잘 나와요?
아, 심지어 중복이야. 이거 완두콩 똑같은 거.
이제, 자, 채민이.
엄마, 난 요거 나왔으면 좋겠어.
이거 강아지?
아니면 요거.
자, 해보세요.
오, 나도 이거.
자.
사실 팝잇만 있는 거 아니야? 그래?
우와!
엄청 많네.
그래? 안 해?
어.
오.
엄마, 내가 세 개 동시에 눌러볼게.
여기서 보면 더 잘 보여.
세 개 동시에. 3, 2, 1. 어? 내가 자꾸 딱 1장 나왔어.
진짜?
오, 뭐야?
오.
오, 귀여워.
봐봐, 불빛이 나?
노랑 같아. 나 만져볼래.
오, 귀엽네.
오.
잘 뽑았어요.
왜 계속 냄새를 맡아?
냄새가 안 나.
이제 누구예요?
내 차례야. 이거 되게 좋다.
와, 이거 favorite.
근데 나는 뭐 나오면 좋겠냐면 이거 빼고 다. 이거 빼고 다. 나도 다 눌러볼게. 뭐지? 이게 뭐야?
뭐야?
목걸이야? 자,
뭐예요?
이거는 <laughs> 아니요, 절대 절대 금지.
오늘 학원 하고 하세요. 열어봐. 열어서 보여줘. 예쁜데요, 왜?
절대 금지. 뭐야?
오, 예쁜데요?
엄마가 하시고.
네. 자, 이제 채민이?
제 마지막 차례.
네. 아, 이제, 아, 누른 거예요?
어? 또 나왔어.
아, 그래.
어? 아니야, 딴 거야.
모양이 잘, 뭐야?
뭐야?
예쁜 거 되게 많다.
이게 예뻐? 이게 뭔데?
특이하잖아.
이거 뭔지도 모르는데.
<laughs>
<laughs> 뭔지도 모르는데. 어, 뭐야?
오.
오, 귀엽네.
거제 커졌는데?
엄마, 근데 왜 입이 여기 있는데 왜 코는 여기 있어? 입이 여기 있는데 이거 혹시 혹이야, 혹?
진짜 마지막.
<laughs> 이제 마지막.
마지막이야? 벌써 10,000원. 자, 나는 마지막이니까 팝잇이 나왔으면 좋겠어. 아?
뭐 나왔어요?
팝잇.
오, 유리 팝이 몇 개 뽑은 거예요?
팝잇. 와, 자동차야.
와, 모양 다 달라, 심지어. 와.
그 완두콩은 빼고는 다 똑같은 게 안 나왔어요.
와, 잘했어요.
저는 팝잇 한 개 나왔어요.
저는 4개.
오, 잘했어요.
4개 딱.
자, 그래도 학교 앞에 이렇게 재밌는 거 생겨가지고 좋다. 그치?
네.
네. 안에 말랑이도 한번 보면 안 돼.
학원 가셔야죠.
아, 안에 말랑이 보면 안 돼.
학원 늦어요. 자, 빨리 갑시다. 안녕.